우주를 향한 혁신, 로켓랩.
Liftoff of the Delta rocket.
우주는 더 이상 먼 미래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빠르고 신뢰할 수 있는 우주 접근성을 제공하는 기업 로켓랩. 오늘 영상에서는 우주산업의 혁신을 선도하는 이 기업의 역사, 기술력, 경쟁력, 그리고 미래 전망까지 모두 분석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로켓랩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로켓랩은 2006년 뉴질랜드에서 설립된 우주산업 기업으로 소형 위성 발사에 특화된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우주 접근성을 향상시키는 것을 목표로 일렉트론과 뉴트론 로켓을 통해 다양한 발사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로켓랩의 주요 사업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로켓랩의 핵심 사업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누어집니다. 첫 번째는 발사 서비스입니다. 일렉트론, 뉴트론 로켓을 활용한 위성 발사 서비스입니다. 일렉트론 로켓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소형 위성 발사에 특화되었으며 300kg 이하 위성 탑재가 가능합니다. 3D 프린팅을 적용한 로드포드 엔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탄소 복합재를 사용하여 경량화 및 비용을 절감했습니다. 총 55회의 높은 발사 성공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뉴질랜드 마이아 반도와 미국 버지니아 주의 독자적인 발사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뉴트론 로켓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중형 재사용 로켓으로 13,000kg까지 탑재가 가능합니다. 일단 회수 및 재사용 목표로 비용 절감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화성 탐사 유인 우주선 미션을 고려 중입니다. 두 번째는 위성 제조 및 우주 시스템 솔루션입니다. 포톤포탄 플랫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다양한 위성 미션을 수행할 수 있는 다목적 우주선 플랫폼입니다. 지구 관측, 통신, 탐사 등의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합니다. NASA의 캡스톤 미션에서 성공적으로 운용되었습니다. 맞춤형 설계 and 다목적 플랫폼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고객 맞춤형 위성 설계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데이터 수집, 과학 연구, 군사 목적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되고 있습니다. 기업 및 정부기관을 위한 최적화된 위성 솔루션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우주 데이터 분석 and 지상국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위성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처리 및 분석하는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지상국 네트워크를 통해 글로벌 위성 통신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위성 수명 연장 및 유지 보수 시스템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는 우주 탐사 및 상업 우주 비행입니다. 인공위성 네트워크 구축 및 우주 물류 서비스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주요 기술적 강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로켓랩은 뛰어난 기술력을 바탕으로 글로벌 시장에서 경쟁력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소형 위성 발사 기술은 정밀한 궤도 투입으로 시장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헬리콥터 회수 방식을 도입한 해상 착륙 기술을 개발하여 재사용 가능한 발사체를 사용함으로써 비용 효율적인 발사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네 번째로 글로벌 시장 내 포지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로켓랩은 스페이스X와 차별화된 전략을 통해 시장을 공략하고 있습니다. 주요 제품을 보면 스페이스X는 팰컨9과 스타쉽 같은 대형 로켓 중심이고 로켓랩은 일렉트론과 뉴트론 같은 소형 중형 로켓입니다. 스페이스X는 1단, 2단을 재사용하고 로켓랩은 1단을 부분 재사용하고 있습니다. 스페이스X는 대형 위성과 화물 수송이 주요 타겟이고 로켓랩은 소형 위성과 신속한 발사 서비스가 고객 타겟입니다. 로켓랩은 현재 NASA, 미 우주군, 유럽 우주국 ESA와 협력하며 다양한 프로젝트를 수행 중으로 글로벌 시장에서도 탄탄한 입지를 다지고 있습니다. 최근 59번째 일렉트론 미션을 통해 프랑스 사물인터넷 기업 키네이스의 위성을 성공적으로 발사한 이후 로켓랩의 시가총액은 140억 달러까지 상승했습니다. 다섯 번째로 로켓랩의 재무 현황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로켓랩의 매출 및 수익성도 꾸준히 성장하고 있습니다. 연간 매출 증가율 30% 이상입니다. 발사 서비스 매출 비중이 70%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로켓랩의 현재 수주잔고는 10억 5천만 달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로켓랩은 2021년 스팩 합병을 통해 나스닥에 상장했으며 벤처 캐피털 및 정부 계약을 통해 자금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로 최근 계약 및 뉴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여러 중요한 계약을 체결하며 시장에서의 입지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미 국방부와의 위성 개발 계약. 2024년 초 로켓랩은 미국 국방부에 전파된 전투원 우주 아키텍처를 위한 18개의 고급 데이터 전송 위성의 설계, 통합, 테스트 및 운영을 위한 5억 1,500만 달러 규모의 계약을 수주하였습니다. NASA와의 발사 서비스 계약. 2025년 1월 로켓랩은 NASA의 전용 및 공유 발사 서비스 VADR 프로그램에 따라 중형 재사용 발사체인 뉴트론을 제공하기로 선정되었습니다. 이를 통해 NASA의 다양한 임무에 뉴트론 로켓이 활용될 예정입니다. 오로라테크와의 발사 계약. 2025년 1월 로켓랩은 독일의 우주 스타트업 오로라테크와 일렉트론 로켓을 이용한 발사 계약을 체결하였습니다. 이번 계약을 통해 오로라테크와의 산불 감시 위성을 궤도에 배치하여 실시간 산불 감지 능력을 강화할 예정입니다. 일본 위성기업과의 발사 서비스 계약. 2025년 2월 로켓랩은 일본의 민간 위성기업인 큐슈 파이오니어스 오브 스페이스와 총 4회의 발사 서비스 계약을 체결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IQPS의 소형 합성 개구레이더 위성을 일렉트론 로켓을 이용하여 궤도에 투입할 예정입니다. 로켓랩은 극초음속 시험 발사 시장에 진출했습니다. 로켓랩은 기존의 상업용 소형 위성 발사체인 일렉트론을 개조하여 HASTE 로켓을 개발하였고 이를 통해 국방부의 극초음속 비행시험 수요를 충족시키고 있으며 이러한 성과를 바탕으로 로켓랩은 극초음속 시험 발사 시장에서 중요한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관련 기술 개발과 발사 역량 강화를 지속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로켓랩은 차세대 중형 발사체인 뉴트론 로켓을 개발 중입니다. 뉴트론은 높이 42.8m, 지름 약 7m, 페어링 길이 5m의 2단 구조로 설계되었으며 1단에는 아르키메데스 엔진 9개, 2단에는 1개를 장착할 예정입니다. 이 엔진은 로켓랩이 자체 개발 중인 가스 발생기 사이클 엔진으로 3D 프린팅 기술을 활용하여 제작됩니다. 뉴트론 로켓은 액체산소와 메탄을 연료로 사용하며 지구 저궤도까지 최대 13,000kg의 화물을 운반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특히 1단 추진체는 재사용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어 발사 비용 절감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뉴트론은 2025년 중반 첫 발사를 목표로 개발을 진행 중이며 2026년과 2027년에 각각 추가 발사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민간 군집위성 운영자와 뉴트론 로켓의 다중 발사 계약을 체결하여 2026년 중반과 2027년에 발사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뉴트론 로켓의 성공적인 개발은 로켓랩이 중형 발사체 시장에서 경쟁력을 강화하고 우주산업에서의 입지를 더욱 공고히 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사회의 구성을 강화하였습니다. 로켓랩은 최근 이사회 구성 강화를 통해 기업의 전략적 역량을 높이고 있습니다. 2024년 11월 회사는 록히드 마틴의 전 CFO인 케네스 포센리델을 이사회에 영입하여 재무 및 전략 분야의 전문성을 강화하였습니다. 또한 2021년 상반기에는 머린 사인틸과 존 올손을 이사회에 추가하여 경영진의 다양성과 전문성을 높였습니다. 이러한 이사회 구성의 강화는 로켓랩이 우주산업에서의 경쟁력을 더욱 높이고 지속적인 성장을 추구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일곱 번째로 미래 전략과 성장 전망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주항공산업은 향후 상업화, 방위산업, 우주탐사, 위성 인터넷 시장을 중심으로 급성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로켓랩은 소형 위성 시장을 넘어 중형 로켓 개발, 위성사업, 우주선 개발까지 확장하며 스페이스X와 차별화된 전략을 펼치고 있습니다. 뉴트론 로켓의 성공 여부에 따라 로켓랩의 향후 시장 점유율이 결정될 전망입니다. 2025년 발사될 NASA의 화성 탐사선 에스커페이드 제조를 맡으면서 미국의 화성 개척 수혜주가 될 전망입니다. 로켓랩은 단순 발사 서비스에서 벗어나 종합 우주기업으로 진화하고 있으며 2025년 이후 본격적인 성장세가 기대됩니다. 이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욱 흥미로운 주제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